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 혹시 어, 갚아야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
선생님 형편이 어려울 때 저희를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저녁 잘 먹고 낚시에다 집에 와가지고 무슨 영문인지도 모르고 이리 왔습니다. 어머니 정말 얼떨떨해지네요. 에, 생일이라고 말씀드리려고 보니까 칠십육 년이 언제 지나간지 모르게 지나갔습니다. 여태까지 살아온 것만 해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만 아직도 부족한 삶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세월은 정말 부끄럽지 않도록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장하.